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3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거듭남의 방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일반적으로 이 땅에 한 번 태어나게 되는데요. 놀랍게도 여기 세상에 두 번 태어난 아기가 있다고 합니다. 2016년 미국 텍사스의 한 병원에서 마가렛 보머라고 하는 사람이 아이를 가졌는데요. 임신 16주 차에 접어들었을 때에 이 뱃속에 있는 아기에게서 천미부 기형종이라고 하는 악성 종양이 이 아기에게, 뱃속에 있는 아기에게 발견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료진들은 이 악성 종양을 제거하기 위하여 어떤 수술을 하기로 하였는가 하면 태아 수술, 즉 뱃속에 있는 아이를 자궁 속에서 꺼내가지고 빠르게 수술을 진행한 다음에 다시 엄마 뱃속으로 집어넣는 그런 태아 수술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태아 수술은 성공 확률이 높지 않은 정말 지극히 위험한 수술이었는데요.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태아 수술이 성공적으로 마쳐지게 되었고, 이 마가렛 보머는 임신 36주가 되어서 뱃속에서 아이를 다시 무사히 출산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이 아이가 바로 두 번 태어난 아이인데요. 여러분, 아마도 이 아기야말로 세상에 두 번 태어난 사람, 즉 거듭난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아이는 세상에 두 번 태어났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거듭난 사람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이 아이는 거듭난 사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이 요한복음 3장에 있는 말씀은 두 번 태어난 사람, 곧 거듭난 사람에 대하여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요한복음 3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통하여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거듭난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거듭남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거듭나지 않은 사람일까요? 우리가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않은 사람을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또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나 스스로가 거듭났는지 아니면 거듭나지 않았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뭘로 확인합니까? <laughs> 마음으로 확인합니까? 여러분, 때때로 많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으면 거듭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침례를 받으면 다 거듭난 것입니까? 사람이 물속에 잠겼다가 나오게 되는 그 순간에 그 사람 거듭난 것입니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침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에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그 성경에 기록된 위대한 인물들 가운데 침례를 받지 않은 인물들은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은 다 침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모두 거듭나지 못한 그런 자들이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침례라고 하는 그 예식 자체는 우리 사람을 거듭나게 할 수 없습니다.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온다라고 해서 사람이 거듭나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거듭나기 쉬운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냥 저기 목욕탕에 찾아가가지고 물속에 들어누웠다가 나오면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삼육대학교 신학과에 다닐 때에 삼육대학교에 다니는 다른 과에 있는 학생들이 침례를 받는데, 그 학생들이 왜 침례를 받는가 했더니, 그 학생들이 왜 침례를 받는가 하면 자기 점수 때문에 침례를 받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침례를 받아야 그 학교 내에서 어떤 임원이 될 수가 있고, 그 임원이 돼야지 추가적으로 장학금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기적인 목적으로 인하여 침례를 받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종교적인 믿음 없이도 얼마든지 우리는 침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침례라고 하는 것은 거듭남의 확실한 증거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거듭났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3장 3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거듭난 사람의 증거가 여기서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반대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직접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된다, 이런 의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 뭐 이런 의미일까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여기 요한복음 3장 3절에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이 성경절과 아주 비슷한 성경절이 여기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여러분, 여기 이 파란색 글씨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 육에 속한 사람, 거듭나지 않은 사람을 말해주고 있는데 그렇게 육에 속하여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무엇을 알 수 없다고 지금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알 수 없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여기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와 똑같은 이야기를 여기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서는 육에 속한 사람, 즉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과 동일한 의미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요한복음 6장 29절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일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자, 곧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를 믿게 하는 일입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을 조금 복잡하지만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예수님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아는 것을 뜻하고, 하나님의 일을 안다고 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믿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들을 통하여 거듭남, 두 번 태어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러분, 거듭남을 확인하는 가장 분명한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안 믿는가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거듭남을 확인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듭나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가지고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교회에 안 다니는 사람들에게 다짜고짜 다가가지고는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대답할까요? 예, 아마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대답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우리 장고항교회에 다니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붙잡고는 당신 예수님 믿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다 뭐라고 대답할까요? 예, 우리 교인들에게 다 물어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이렇게 다 대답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이 죄악 세상 가운데 태어나가지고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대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기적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기적이 아니면 우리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대답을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2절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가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당시 유대인들의 지도자이자 또 바리새인이자 산헤드린의 회원이었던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에게 제가 하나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니고데모는 이때에 거듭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었을까요? 처음에 니고데모가 처음에 예수님을 밤중에 찾아왔을 때 니고데모의 상태가 거듭난 상태였습니까? 아니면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 있었습니까? 거듭난 상태였습니까? 아니면 거듭나지 않은 상태였습니까? 어려운 질문인가요? 네, 여러분, 니고데모가 처음 예수님을 밤중에 찾아오게 되었을 때 그의 상태는 아주 분명하게도 거듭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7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했느냐면 내가 너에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 당시에 니고데모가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무엇 때문에 니고데모는 이때 당시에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 있었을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 이때 당시에도 완전히 거듭난 사람처럼 보여졌습니다. 이 니고데모에게서 그 어떠한 율법적인 흠도 찾을 수가 없었으며 그의 삶의 모습은 오로지 의로운 일들로 가득하였으며 남들에게 봉사하는 삶을 통하여 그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은 흠이 전혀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의 행위를 보게 될 때에 그 어떤 누구도 니고데모에게 당신은 거듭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완벽해 보이는 니고데모를 향하여 예수님은 네가 거듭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예수님은 무엇을 근거로 니고데모가 거듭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3장 2절을 보게 되면 우리는 니고데모가 이때 당시에 거듭나지 않았다고 하는 증거를 아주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2절에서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향하여 아주 좋은 말들을 내뱉으면서 예수님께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말들처럼 보여지는 이 말 속에 우리는 니고데모의 거듭나지 않은 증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당시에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가 하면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누구요? 선생인 줄 아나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선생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자 이 세상을 창조하신 구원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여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하여 선생님이라고 부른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는 거죠. 여러분, 니고데모에게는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는 예수라고 하는 한 선생님에 대하여, 한 랍비에 대하여 흥미를 가지고 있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아들, 이 땅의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가지고 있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는 니고데모가 이때 당시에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 있었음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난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인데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상태에 놓여 있었으므로 그는 거듭남이 절실하게 필요한 죽어가고 있는 죄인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옆에 있는 이 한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굽니까? 이 사람이 누구죠? 예수님 옆에 있는 이 사람. 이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입니다.
여러분, 이 강도는 무척이나 악한 일들을 저지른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 짓들을 하고 다녔으면 이 무서운 십자가 형벌에 달렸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가 묻겠습니다. 여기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십자가상의 강도는 이때 거듭났습니까? 아니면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이 강도 거듭났습니까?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강도를 향하여 누가복음 23장 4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상의 강도를 향하여 그 악한 행위를 밥 먹듯이 저지른 이 강도를 향하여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네가 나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니라, 네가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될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강도가 거듭났습니까? 예, 이 강도는 분명히 거듭났습니다. 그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전혀 거듭난 것처럼 보여지지 않고 그저 십자가 형벌에 처할 만큼 너무나도 악하게만 보였지만 이 십자가상의 강도는 무엇을 가지게 되었는가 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이 강도는 예수님을 그저 하나의 선생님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이때에 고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이 강도는 이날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때 강도는 침례를 받지는 못하였지만, 물속에 잠기지는 못했지만, 비록 그의 생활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지만, 비록 그의 품성은 완전하지 않았지만, 아주 분명하게도 십자가상의 강도는 거듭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 때에 그는 자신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거듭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에 어떤 생각을 할 때가 있는가 하면, 아, 저 사람은 어떻게 교인이 되었지? 혹은 어떻게 저런 사람을 교인이라고 할 수 있어? 저런 사람은 교인도 아니야. 또 저 사람은 분명히 거듭나지 않았어? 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교인처럼 행동하지 않았어. 우리가 생각하는 교인으로서의 기준에 적합하지가 않아서 도무지 거듭난 사람으로 생각되어지지 않는 사람을 보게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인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돼지고기와 해산물을 먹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담배와 술을 마시기도 하고 도덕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행하는 정말 그런 교인답지 못한 사람들을 교회 안에서 우리가 볼 때도 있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판단할 때에도 우리는 때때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나 자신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나 스스로가 나를 판단해봐도 내 모습은 거듭난 것처럼 전혀 보이지가 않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교회에서 못난 행동들을 많이 하고 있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나의 모습으로 인하여 내가 봐도 나는 거듭나지 않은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나의 현재 품성이 어떠하든지, 내가 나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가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예, 제가 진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만큼 놀라운 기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 악한 죄인이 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소망 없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놀라운 일을 마음속에서 이루게 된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네가 거듭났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떤 누가 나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그 어떤 누구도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자기를 믿는 자를 향하여 너는 거듭난 사람이다, 너는 영생을 얻기에 충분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 모두가 바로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거듭남의 기준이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듭난 자로 서게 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